왔어 브로 기똥찬 똥찬입니다. 어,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정부 세종 컨벤션 센터 앞쪽으로 왔습니다. 제가 무려 두 시간 동안 운전을 해서 왔고요. 대구에서는 좀 멀긴 하네요. 어쨌든 뭐 제가 돈 받고 뭐 숙제 같은 거 아닙니다. 제가 앞으로 이제 전기차 관련해서 많은 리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뭐 모델 Y도 구매를 했고 이제 좀 있으면 날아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국내 전문가도 만나고 뭐 국내 기술이 어느 정도 올라왔는지 확인도 할 겸 이까지 왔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자율주행, 어, 진짜 자율주행인지 그리고 자율주행이 어느 정도 수준에 왔는지 그런 궁금증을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그럼 같이 가죠. 전문가분을 만났어요. 네. 전문가분이 너무 미인이시네요. 네. 제 예상과 좀 다르지만 그래도 오늘 이렇게 만나 뵀으니까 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토노머스 atoz 오퍼레이터 임미란이라고 합니다.
네. 저라도 박수를.
<laughs>
네. 이제 자율주행 차를 저희가 타볼 건데요. 맞죠?
네, 네.
어, 뭐 안내를 잘 해주시겠지만 이제 제가 몇 가지 좀 여쭤보고 네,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제 앞에 라이더 센서가 달려있는 자율주행 차가 있거든요.
네.
근데 이 라이더 센서가 굉장히 비싸다고 들었어요.
어, 네.
맞죠?
네.
보통 지금 센서가 하나, 둘, 셋, 넷, 네, 저 위에 있는 건 뭐죠?
총 네 대. 저건 지피에스입니다.
아, 그럼 총 네 개의 라이더가 달렸는데 라이더가 보통 얼마 정도 하는지.
네. 네, 네. 어, 라이다 같은 경우는 현재 저희가 구매할 때 몇 년 전에 가격은 이제 오천만 원대였습니다.
네. 네네.
이제 양쪽 사이드미러에 있는 가격은 이제 오천만 원이고요.
어,
전방 후방에 있는 라이다 가격은 한 삼천만 원 후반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네.
음, 그러면 뭐 한 대에 거의 일억이 넘는, 센서만 일억이 넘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근데 이렇게 되면 상용화가 좀 힘들지 않을까.
어, 네네.
테슬라에 비해서. 네, 걔들은 좀 카메라로만.
네. 카메라, 네, 기반.
네네네. 그러니까 이 라이더가 훨씬 더 안전하긴 하지만 그런 건 어떻게 해결되고 있는지 궁금했거든요.
아, 어, 라이다 센서의 가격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이 좀 열리고 수요가 많아진다면 가격은 당연히 내려가게 될 것입니다.
네.
예. 근데 이제 그 전에 일반 운전자가 아닌 정부나 이제 기업 측면에서 자율주행 차량을 많이 이용하게 된다면 운영비의 절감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네, 그런 측면에서는 현재의 가격대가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점점 내려가니까 미래에는 괜찮아질 거다.
네, 그쵸. 예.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 오토노머스 atoz 같은 경우도 저희 타겟, 저희 앞으로의 타겟을 비투비, 비투지 시장의 특수차나 이제 셔틀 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음. 네.
저희가 시스템을 켜는 방법은 크루즈를 누르고요. 크루즈 버튼을 누르게 되고 여기에서 출발하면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Autonomous system start.
그러니까 이게 맵 기반으로 완전히 움직이는 건가요?
그쵸, 이제 네, 맵이 필요합니다.
맵이 없으면 안 되나요? 음.
저희의 그 자율주행 기반은 정밀지도, 그리고 카메라, 라이다 주요 핵심 이 세 가지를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음. 네.
정밀지도가 있는 곳이라면 자율주행이 가능하지만 정밀지도가 구축되지 않은 곳에는 자율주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네.
음, 네네네.
자연스럽게 회피 먼저 진행을 했고요.
음.
지금 양쪽 사이드 미러에 있는 삼십이 채널 라이다 두 대는 이제 제원상 이백 미터까지 보고 있고요.
네네.
전방 후방에 있는 라이다 센서 십육 채널은 제원 백 미터까지 보고 있습니다.
어.
신호 인지율 거의 백 퍼센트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예.
네네.
신호 바뀌자마자 전부 출발합니다.
근데 일단 자율주행 자체는 코스가 정해져 있는 거네요.
네. 그쵸. 저희가 제가 아까 이제 마-, 말씀드렸던 요 칸들이 정류장이에요.
어. 네.
총.
네네네네.
총 정류장인데 도착 지점의 정류장을 클릭을 하게 되면 그 경로가 이렇게 생겨요. 내가 갈 수 있는 경로를 이 흰색 선으로 표시를 해주게 되거든요.
네네네.
이 경로대로 이제 주행을 하게 되죠.
음.
도착한 정류장을 찍어주면 그 코스의 길이 생기게 되죠. 별로 안 신기하세요?
신기하네요.
<laughs>
신기합니다. 제가 또 리액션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laughs> 얘는 에이아이랑 관련이 있나요?
에이아이랑?
에이아이랑 관련이 없나요?
네, 관련.
어, 그냥 이제 프로그래밍 된 대로 이제 운전을 하는 거군요.
그쵸. 네, 맞아요. 저희 소프트웨어대로 이미 입력이 된 값 그대로만.
음. 네네네네. 물론 지금 개발 중이니까.
그리고 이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하루마다 업데이트가 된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네. 네네.
하루에 두세 개씩 또 이제 개발자분들께서 계속 업데이트를 해서 저희에게 주기 때문에 저희가 업데이트를 또 여기에 받아서 업데이트를 받아서 계속 테스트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차량이 많이 그래도 막 엄청 불안하지는 않은 이유가 많이 안정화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처음보다는 훨씬 나아졌겠죠. 네.
네, 맞아요. 여기 상황 같은 경우는 저도 얘가 어떻게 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여기서 우회전을 할 건데 지금 차들이 불법 주정차가 이렇게 좀 주차가 되어 있어서, 네, 이건 저희 차 아니에요.
어, 네네. 어, 여기도 있네요. 아, 그래요?
<laughs> 여기에서 얘가 지금 판단을 하는 거예요. 얘가 어떻게 들어갈지. 좀 시간차 두고, 아, 각이 나온다.
어.
내가 가도 될 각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어.
얘가 왜냐면 이제 회전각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회전할 수 있게끔.
어. 근데 이걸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나요?
많죠. 이게 거리와 상관없이 이용요금이 천 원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제 저희 그 세종도서관 앞에 호수공원이 있어요. 세종호수공원.
네.
이제 뭐 시청에서 정류장에서 탑승을 하셔서 호수공원 가기 위해서 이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청사 쪽 정류장 같은 경우는 이제 부처 안에 공무원분들께서 부처 이, 이동하실 때, 네, 그때도 많이 차량을 탑승하고 계시고요.
네네네. 음. 근데 미리 예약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쵸.
근데 얼마나 미리 예약을 해야 되죠?
어, 원하시는데 아무 때나 하셔도 되세요.
아, 그럼 바로 오나요?
네.
어,
<laughs> 저희가 지금 이 셔틀을 이용하고 있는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한 시간이고요. 오후에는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총 세 시간.
밤에는 안 돼요?
야간에는 안 하고 있습니다, 아직.
직원이 상주해야 되죠, 아직은.
<laughs>
그러니까 운전석에.
어, 그럼요.
네네.
네, 지금 또 저희 국내 현행법상 운전석에 이 오퍼레이터가 꼭 탑승을 해서 전방 주시는 해야 합니다. 뭐 돌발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저희가 대처하기 위해서 운전자는 꼭 탑승을 해 있어야 합니다.
자, 도착을 했는데요. 그래도 이제 또 보내드려야 되니까 바쁘, <laughs> 바쁘신 관계로 어, 어, 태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는 여성분이 처음이거든요.
네.
네, 우리 구독자가 다 남자예요. <laughs> 오만 칠천 명 정도 되는 네, 남자가 있습니다.
어, 진짜요?
네, 그러니까 <laughs> 괜찮습니다.
어, 그럼 너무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래요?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 저보단 좋아하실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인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뭐라고 할까요? 그냥 감사합니다.
어, 똥바 해주세요.
똥바? 똥바?
<laughs> 네, 똥, 똥바이 이런 뜻이에요.
알겠어.
네, 네.
아, 똥바?
자, 그럼 여기까지.
똥바!
<laughs> 똥바.
<laughs>
끝이 아니고요. 제가 간단하게 타면서 느낀 점들, 아쉬웠던 점들 케이스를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오늘 제가 탄 오토노머스 에이투지의 자율주행 레벨은 삼 단계 수준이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해 완전 자율주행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라이더 센서는 아주 정확합니다. 주변에 지나가는 차들을 인식하는 정도는 아주 뛰어난 편이고요. 핸들링, 차선 중앙을 잘 지키고 나가는 거, 앞차 간의 거리, 이런 부분은 완벽한 수준이었어요. 이 장면은 초보자분들이 조금 힘들어하는 회전교차로를 진입하는 장면인데요. 진입도 아주 매끄럽게 잘 합니다. 근데 갑자기 뒤에서 차가 나타났고요. 어, 차가 나타나니 자동으로 속도를 좀 낮춥니다. 이게 라이더 센서로 잘 인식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좌회전도 아주 매끄럽게 잘 해결이 됩니다. 어, 좌회전 선에 맞춰서 앞차를 잘 따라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앞차가 빨간 박스로 보이죠. 그리고 이 장면은 횡단보도를 인식하는 장면입니다. 이게 맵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횡단보도를 매우 잘 인식해요. 특히 우회전을 할 때 보행자가 있으면 잘 멈춰 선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이 장면은 신호가 갑자기 바뀌면서 급정거를 하는 장면인데요. 신호 인식이 거의 실시간으로 이루어집니다. 이게 상단에 보이는 카메라로 인식을 하는 건데요. 신호 인식만큼은 저보다 뛰어납니다. 종합해보면 운전은 매우 잘해요. 뭐 전혀 불안함이 없었고요. 마치 택시를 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도 몇몇 가지 좀 불안한 점은 있었는데요. 제가 한국의 기술을 응원하는 입장에서 에이아이를 통한 딥러닝은 꼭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타보면 정말 똑똑한 로봇이 아닌 뭔가 정밀한 기계가 운전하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꼬마아이에게 운전을 가르치는 느낌이라면 오토노머스 에이투지는 아주 정밀한 컴퓨터에 개발자분들이 넣은 소스를 통해서 운전을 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뭔가 몇몇 돌발 상황에서 약간 불안한 모습이 보였어요. 우리가 운전하다 보면 정말 많은 돌발 상황이 있잖아요. 그럼 모든 돌발 상황을 소스로 넣어줘야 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고민은 있었습니다. 물론 똑똑한 개발자분들이 더 고민을 하고 계시겠지만 저는 그런 우려가 조금 느껴졌습니다. 어쨌든 한국의 기술 응원하고요. 어, 오늘 영상은 뭐 좀 부족하지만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똥바.